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특이한 쫄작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바로 악몽 일 다시 일 육 쫄작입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요런 식으로 딜과 탱, 딜과 탱 이 조합으로 해가지고 어, 쫄 작업을 하는 것이고, 어, 원래는 열쇠 여섯 개에 네 개의 쫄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여섯 개에 세 개밖에 안 되죠. 총 열두 개가 들어가니까 한 개로 하면 여섯 개에 세 개. 그래서 쫄 작업에 의해 가지고 수급되는 루비는 적지만 그래도 뭐가 있냐? 바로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, 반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투 시작 시 생명력 삼 퍼센트 상승, 뭐 이런 퍼센트 올려주는 거, 요런 것들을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특수한 쫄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요거 바로 그냥 종류를 하고, 그 다음 두 번째, 여러분들이 지금 쫄이 부족하신 분들은 쫄 때문에 아 쫄작이 좀 어렵다, 그런 분들은 쫄을 조금만 사용하면서 장비까지 파밍 가능한 레이드 쫄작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위에다 가지 마시고 한 칠 정도에서 입장을 하셔가지고 자, 총 두 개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. 어떻게 넣냐? 어, 여기에서 자동 교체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딜러는 있어야겠죠? 딜러 놓, 딜러 놓고 그 다음에 기절 저항은 있어야 됩니다. 에반 넣어야 되고, 그 다음에 화상 저항도 있어야 됩니다. 유의 넣고 여기 두 개에다가 자동 교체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반복 전투를 어, 진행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두 개의 쫄을 어, 이렇게 키우면서 장비 파밍을 하고, 거기에다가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총 열 번을 완성시키면 의뢰 보상으로 쫄 카드를 한 개 줍니다. 어, 쫄 카드 수급까지 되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쫄이 없을 때 쫄 작업과 장비 파밍까지 가능한 이런 느낌으로 또 하는 쫄 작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 두 개, 어, 악몽에서 악세 작업할 수 있는 악세 쫄작, 그 다음에 장비 쫄작, 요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 반지를 드디어 한 개 먹었기 때문에 요거 생명력 상승 삼 퍼센트거든요. 요거는 유이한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강화를 한번 또 시켜볼게요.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. 일단은 첫 번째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가네요. 어, 백 퍼센트 확률로 되는 거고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가고, 아, 가격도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첫 번째 까먹었고 두 번째는 십만 원 들어갑니다. 십만 원, 십만 골드. 그 다음에 십일만 골드.
그 다음에 십이만 골드. 아, 이거 가격이 근데 엄청 셉니다. 십만 기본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백만 골드 있다고 해도 사실 지금 한 아홉 번밖에 못 누르거든요. 아홉 번, 한 여덟 번. 와, 이러면 십, 십삼만 원 날아가는 겁니다, 지금. 자, 다시 팔십 퍼센트, 칠십, 팔십 퍼센트 성공. 아, 팔십 퍼센트 실패한다고? 자, 이제는 칠십 퍼센트, 십오만. 에? 또 시, 실패한다고? 칠십 퍼센트가? 자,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. 아직까지 칠십 퍼센트. 어, 실패한다고? 첫 번째는 무조건 실패하게 하나? 어, 또? 이거 맞아요, 확률? 칠십 퍼센트 두 번 연속 실패하는 거? 근데 팔십 퍼센트도 한 번 성공, 실패하고 계속 실패하고 이러네. 아무튼 칠 강 만드니까 사 퍼센트씩 올라갑니다, 이게. 그리고 전투 시작하면 생명력 삼 퍼센트 상승하니까 요거는 딱 유이 거죠, 유이 거. 그래서 자, 유이가
귀족처럼 우아하게.
여기 있거든요. 지금 생명력이 만 사천입니다. 장비용으로 한 개 바꿔서. 그래서 요거까지 넣어주면 체력은 만 사천오백십사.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. 그쵸? 그래도 뭐 올라갔으니까 일단. 그리고 전투 시작 시 생명을 또 올라가니까 뭐 한 만 사천칠백 정도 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조금 더 바꿔주면, 이거 한 개만 바꿔주면 만 오천까지도 어, 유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, 어, 악세 장비 쫄작 하는, 하는 방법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레이드 쫄작, 어, 레이드 장비 쫄작 요것도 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수한 쫄작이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분들 하시고, 지금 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, 어, 십일 다시 일, 십사 다시 이에서 쫄작을 하시게 되면 쫄이 빨리 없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조금 늦추면서 좀 여러 가지 같이 동시에 챙기는, 어, 요런 쫄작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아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저한테, 어, 쫄이 부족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, 일단은, 일단은 저는 쫄이 있거든요.
귀족처럼 우아하게.
어, 이렇게. 근데 이게 있는 이유가 아마 여러분들이 무한의 탑을 공략을 좀 하셔가지고 뚫으시면 무한의 탑에서 쫄 그 카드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그 wishlist 소환권도 열 개씩 막 주고, 그렇기 때문에 무한의 탑을 조금 공략하셔가지고 클리어하시면, 어, 쫄 수급이 좀 잘 되실 겁니다. 어, 잘 되실 거고, 그 다음에 이것도 했는데 마른다. 그럼 어쩔 수 없이 지금 백 루비까지 구매를 하고 있잖아요, 저 같은 경우에도. 근데 그 이후에는 이제 백 루비는 그만 구매하고 팔십 루비까지 요런 식으로 하거나, 아니면 게임사가 이런 불만들이 많이 나오는 걸 알면, 어, 이벤트에서 쫄작 원정대를 뭐 한 번 더 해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사가 조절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